너무 샤우팅했어요. 그냥 너무.
음악 소리가 너무 컸던 것 같아. 나도 그걸 미처 모르고 음악 소리 때문에 목소리를 더 크게 하다 목이 싹 나가버렸더라고.
네.
큰일 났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기 뭐야. 그 공업사 그 직원이 보니까 한나라당 직원 저기 지지자인가 봐.
내가 갔더니 어떤 놈인지도 모르고.
아니 새파랗게 어린 놈인데 그러더라고.
아니 젊은 놈이 그러더라니까. 나이가 먹어갖고 그러면 아니 미안하다고
그랬더니
이제까지 한 번도 그런 적이
그냥 먹고
사무실에서도 모른다 그러고 그 앞에 사무실 첫 번째 사무실에 모른대.
없어. 어.
그래서
아니야. 그러니까 그 차가 거기 그럼 직원도 아니야.
상관없어.
직원도 아니고
그 직원도 아니고.
그놈은 거꾸로 선거방해로 직원을 해야 돼.
차가 차 가지고 고치러 온 놈이야.
그걸 무슨 사무실에 큰 사건 났다고 여기저기 전화해가지고 김원철이, 그래 내가 김원철이 보고 이 자식이 이거 도무지 못 가리 이 구연 놈의 새끼가 내가
<laughs> 아, 보세요. 아유, 그러지 마세요. <laughs> 참으세요, 선배님. 아이, 선거운동해야 돼.
아니 그러니까
음악을 조그마하게 틀어봐봐.
아니, 이번 선거운동에 딱 한 번 하나.
당연히 선거운동을
아니 그 새끼 씨.
그러니까.
그런 여기 사람도 아니야.
계속 됐어. 이 정도면 해서.
날 보고 와서 날 보고 와서
<laughs> 아까 우리 그 아이파크 앞에서 웬 놈이 이렇게 클락션 울렸던 놈 있잖아요. 그 놈이 주제에 또 전화해갖고 항의까지 했대. 싸움이 일어났다는 둥 뭐 이러면서. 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이제까지 우리 <laughs> 선거운동에 딱 한 건 클락션 울렸는데 그게 지금 사고가 된 거야.
또라이 아니야.
<laughs> 아유, 옛날 같으면 별의별 일이 다 있었어요.
멍청한 놈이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지금 클락션을 울렸다는 것 때문에 모두가 분노하고 있는 거야. 감히 인재근 후보의 선거 차량에 누가 클락션을 울렸기 때문에 지금 난리가 났어. 저기 재남 씨 소리 좀 줄여봐. 한번 하고 내가 들어갈게.
존경하는 동아청솔 쌍용아파트 현대아파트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국회의원 후보 2번 인재근, 국회의원 후보 2번 인재근 유세 차량 인사 나왔습니다. 소란스럽게 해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4월 11일은 국회의원 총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후보 2번 인재근 유세 차량입니다. 많은 분들이 왜 인재근을 김근태의 바깥사람이라고 하느냐고 물어보십니다. 옛날에 김근태 의원이 민주화운동을 하다가 감옥에 갇히면 인재근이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지고 비슷한 처지에 있었던 민주화운동 가족들을 보살펴 김근태의 담장 밖 사람, 김근태의 바깥사람 인재근이 되었다고 합니다. 돌아가신 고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인재근이 일찍이 정치를 시작했다면 대한민국 여성 총리 1호는 인재근이었을 것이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미국의 케네디 대통령 가문에서는 김근태와 인재근을 부부 공동 수상자로 선정해서 로버트 케네디 인권상을 주었습니다. 끌려가 고문을 당한 것은 김근태였지만 그 고문 사실을 온 세상에 알려내고 사회적 문제로 만들어 고문이 없는 대한민국을 만들어냈던 것은 김근태의 아내 인재근의 끝없는 투쟁의 결과였다라고 했답니다. 세계가 인정한 인권운동가 인재근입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여성 총리 1호감이라고 인정했던 인재근입니다. 안녕하세요. 그 인재근이 이제 여러분 앞에 국회의원 후보 2번 인재근이 되어 서 있습니다. 99% 서민의 경제생활이 안정돼야 국가의 장기적인 발전이 있다. 누구도 소외받는 사람이 없는 나라야 선진국이다. 이것이 김근태와 인재근이 꿈꾸었던 나라입니다. 안타깝게도 김근태 의원은 지난 겨울 고문 후유증이 심해져 우리의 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인재근이 김근태의 남은 뜻을 이어가려고 합니다. 김근태의 바깥사람 기호 2번 인재근입니다. 야권연대 단일후보 기호 2번 인재근입니다. 돌아오는 4월 11일 국회의원 총선거에서 기호 2번 인재근은 여러분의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국회의원 후보 2번 인재근 유세 차량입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음악으로 돌려라, 쟤네와.
아니 잠깐만요. 저기 조금 한 번만 더 하고, 야, 그다음 한 번만 더 하고 동영상으로 돌려.
그래, 그래. 동영상은 잘 안 볼 것 같으네.
그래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소리가 이렇게 나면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또 있어요.
초등학교 학부형들하고 뭐 시장하고 이렇게 제가 조금 더 기다려봐야 되겠다.
네. 네.
그래요.
혹시 후보님 거 그 하나만짜리로 그걸로 돌려요?
아니야. 동영상 풀 버전으로.
그냥 전체로? 예.
여기서 선배님 어디 단장님 여기서 몇 시까지 있을까요?
여기?
네.
1시경까지 있어보자고.
1시.
예. 원래 1시로 잡았거든?
아, 여기서 12시부터 1시요?
예.
예, 예. 그럼 제가 여기 지금 12시 한 번만 더 하고 집에 가서 방송을 좀 하고요.
그래요. 아, 참.
그리고
아니, 저기, 이거 하고, 집에 가서 방송하고, 볼일 다 보고, 그러고, 그렇게.
네. 네. 3시까지 가라고. 예, 3시에 어디로 가면 될까요?
아니, 저기, 아, 3시에 전화를 줘요.
오늘 다른 일정 없죠?
그러면 갈 거니까.
네. 네네네. 자, 날도 맑아졌습니다. 나와서 장들 보십시오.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후보 2번 인재근 유세 차량입니다. 소란스럽게 해드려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돌아오는 4월 11일은 국회의원 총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후보 2번 인재근 유세 차량입니다. 김근태의 바깥사람 인재근입니다. 왜 인재근이 김근태의 바깥사람이냐고 궁금해하시는 분들 계십니다. 김근태 의원이 민주화운동을 하다 감옥에 갇히면 인재근이 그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지고 비슷한 처지에 있었던 민주화운동가들의 가족들을 보살펴 김근태의 담장 밖 사람, 김근태의 바깥사람 인재근이 되었다고 합니다. 돌아가신 고 김대중 대통령께서는 인재근이 일찍이 정치를
서민이 행복한 나라, 서민과 함께하는 행복한 정치, 인재근이 만들어 갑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봉의 2번, 2번, 기호는 2번, 2번, 도봉구민 기호 2번 인재근이죠.
됐어, 이거 냅두고. 꺼.
인재근이죠. 인재근이죠.
수고들 했고. 아니야, 이거 여기다 담아놔.
감사합니다.
아,
담아놓고.
감사합니다.
이거만 떼가신 거예요?
2번 감사합니다.
아, 그렇지. 이거 빼야지. 미안해. 이거 뭐 하려는지 몰랐어.
2번 오르는 물가, 높은 등록금,
<laughs> Thank you.
카메라만 떼가신 줄 알고.
전세 값도 계속 올라 너무 힘든데 기호 2번 인재근이 잡겠습니다.
오.
잡겠습니다. 2번 잡겠습니다. 2번 서민들 살래 관심도 없고 재벌들과 가진 자들 배만 불리는 MB정권 인재근이 심판합니다.
고마워. 그러면 점심들 알아서 먹고 이따가 3시에 내가 전화할게. 어디 있는지 알려줘. 예. 수고.
심판합니다. 2번 심판합니다. 2번 행복한 엄마, 행복한 아빠, 행복한 우리들의 가정을 위해 기호 2번
고생이 많으시죠? <laughs>
더 많으세요.
인재근이
아, 아니에요.
<laughs> 고생이 더 많으세요.
저는 지금 아침부터 계속 해가지고 지금 이제 또 방송하러 가요.
그러니까.
<laughs> 방송하고 나올게요.
어떡해요. 집이 여기시라며.
네, 저기 안쪽이라서 지금 이제 방송하고, 예, 이제 이따 나올게요.
아, 예, 예.
수고하세요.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예, 수고하세요. 고생이 많으십니다. 예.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기 떡볶이 1인분하고
지금 드실까요?
아니 그 싸가지고 예, 떡볶이 1인분하고 순대.
네, 어묵 2개 드신 거죠? 3개요. 3개, 아, 3개. 9,000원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얼마죠?
5,500원입니다.
바람이 막 칼바람이.
어디 섞어드릴까요?
네?
내장.
이게 떡볶이를 가져가고 먹방을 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많이 파세요. 예. 아, 내가, 사실은 아까 아침을 많이 먹어서 꼭 밥을 먹어야 하는 건 아니지만 또 언제 이 밥을 먹게 될지 모르잖아? 시간이 있을 때 먹어둬야 돼. 그것이 선거운동의 기본이라고나 할까? 왜들 웃지? 나 마음 상하려고. 왜 웃어? 어? 왜 웃어? 왜 웃어? 내 말 지금 안 믿는 거지? 응? 마음 상했어. 나 마음 상하면 뒤끝 있는 여자인 거 알지? 요즘에 겁대가리 없이 말이야. 나를 우습게 하는 사람들이 좀 늘어났어. 응. 뭐들 믿고 그러지?
엉덩이의 핫팩과 이 등허리에 있는 뜨거운 캔커피가 아, 좋다. 난 뒤끝 있는 여자가 좋더라. 아, 이제 올라가면서 방송이 꺼질 거예요. 내가 올라가자마자 본방송 킬 테니까 내가 없는 5분 동안 잘 견디기 바래. 올라가서 켤 때까지 잠시만 기다리세요. 자, 여러분.